가수 엔에스 윤지로 활동했던 배우 김윤지가 코미디언 이상해 국악인 김영임 부부의 아들 최우성 씨와 결혼식을 올린 지 한 달 만에 양치질을 두고 대립했다. 팔 일 에스비에스 동상이몽이에서는 결혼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부부의 신혼집과 일상이 공개됐다. 오랜 친구에서 이제 부부가 된 두 사람은 아침밥을 먹기 직전 의견 대립을 보이는데 다름 아닌 양치질 때문이다. 남편 최우성 씨가 밥 먹기 전에 씻었어? 양치질 해야 하지 않아? 라고 묻자 먹고 하면 안 돼? 어차피 먹고 또 해야 하는데? 라고 의문을 제기하는 김윤지. 남편 우성 씨가 원래 양치는 밥 먹기 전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것이라고 하자 김윤지는 어젯밤에 되게 깨끗이 구석구석 오래 하고 잤어라며 물러서지 않는다. 깔끔한 편인 우성 씨는 아침에 일어나면 입냄새가 엄청나 만약 양치를 안 하면 그걸 밥과 함께 먹는 것이라며 당장 양치질 할 것을 요청했고, 김윤지는 나 안 나는데? 라며 천연덕스럽게 입냄새를 맡게 해주기 위해 남편에게 달려와 웃음을 자아냈다. 김구라 역시 아침밥을 먹은 후 양치질을 하는 편인 듯 양치질하면 밥맛이 좀 떨어진다라며 김윤지의 마음에 동조했고, 깔끔왕 서장훈은 가서 제발 가글이라도 해라며 질색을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. 기상 직후 양치질과 아침 식사 후 양치질 둘 중 무엇이 치아 건강에 좋을까? 치과 의사는 잠을 잘 때 충치의 원인이 되는 플라그가 생기는데 기상 직후에 양치질을 하면 이를 없앨 수 있다고 헬스조선에 조언한 바 있다. 양치질에 있어 불변하는 원칙은 식사 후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상 직후에 했더라도 아침밥을 먹은 후에는 반드시 양치를 하는 게 중요하다.